아, 별거 다시 해야 되나. 어, 살짝 좀 쫄려. 오!
아, 맵을 좀 밝힐까? 아니면 바로 엔딩을 볼까?
약간 고민되긴 하지.
어, 그래도 그동안 한 게 아까운데 맵이라도 좀 밝힐까? 오, 깜짝이야. 뭘 아웅이야, 아웅은.
<laughs>
여기는 왜 벽이 이렇게 두텁냐?
그러게, 저긴 뭐냐? 구경이나 하고 가자. 어, 여기 뭐 다, 어, 미안해.
뭐가?
아니, 얘네들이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, 다 엎어져 있다가 내가 소리 내니까 다 일어나.
어, 어. 아, 진짜?
소름.
내가 어느 순간 머리 조준 안에 짜증나다.
아! 미친.
왜, 왜, 왜?
어, 깜짝이야. <laughs> 어, 어디서 나왔냐? 아, <laughs> 갑자기. 아, 아, 진짜 아무것도 다 잡았는데 <laughs> 어디서 나왔냐? 아, 어, 아, 진짜 깜짝 놀랐어. 어, 더워.
<laughs> 더워. 음, 저 괜찮은 곳인데? 짭짤해.
음, 뭐 먹을 게 많다.
음. 여기 비닐하우스 같은 게 있냐? 비닐하우스 같은 게 아니라 비닐하우스겠지?
응.
어, 씨발, 깜짝이야. 어, 씨, 요, 어, 개걸음으로 가다가 깜짝 놀랐네, 씨.
이렇게.
이건 농장 같은데, 여기는? 농장 건물이, 어, 농장 건물이 이렇게 생겼잖아.
그러, 그러네. 음, 저 이상한 풍차 같은 것도 있고. 약간 데자뷰가 좀 느껴지네.
그거 뭐야, 세대할 때 저렇게 생겼었는데.
그니까.
뭐, 열리지도 않는데, 이거? 뭐 어떡하려고. 빽 하고 소리 지르면 어떡할, 어쩔 건데, 니가.
<clears throat> 기선제압, 기선제압. 어, 왜 계속 오지?
<laughs> 잘 막네.
어, 무서워. 그렇게 오지 마. 너무 기괴해.
막 다른 게 있는 것 같은데?
저 비닐하우스에 뭐가 없, 없으려나?
그러네.
야, 데코이려나?
뭐가 있긴 할 텐데, 뭐 딱히 뭐 먹을 만한 게 있어, 있어 보이지는 않아. 저거는 뭐지? 어, 아니, 저거 벙커 같은 게 있다?
큰 건물 있어?
우리 처음 시작했던.
어? 아, 이게 시작 포인트가 여러 개가 있나 보다.
아, 그런 건가?
맵마다 랜덤으로. 그런 거 아닐까?
응? 이건 뭔 건물이냐? 그냥 건물인가?
그게 있긴 하다. 응.
응? 야, 내 엉덩이에다 누가 박으래.
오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근데 신남.
그냥.
오, 또 뭐가 많은데?
응. 여기도 뭐 털, 여기 안 털었나? 여기 털었잖아, 여기는.
그런 거 같은데?
털었어.
응.
응.
길이 없어?
아예 있네.
응.
이 개구녕이 있는데?
<laughs> 그러게, 뭐냐, 이거 문도 아닌 것이.
응. 아, 이거 그냥 데코인가?
뭐 아무것도 없게 생겼는데?
나 원래 이런 게 꿀잼인데.
그냥, 와, 크다. <laughs> 이게 단데?
어, 완전 올라보, 올라가 보고 싶게 만들어 놓고
그러게, 이게 사다리가 타지는 거였으면, 오빠는 사다리를 만들어서라도 올라갔을 텐데.
<laughs> 천국의 계단을 만드는. 아, 살짝 애매하네, 이거. 아,
아, 이게 뭐야?
아, 이건 좀 아쉽네. 아, 좀만 더, 조금 뒤로 갔었지. 오, 살짝 좀 쫄려. 오! 오, 살았어.
대박. 피 많이 안 달았어?
아니, 거의 딸피. <laughs>
와, <laughs> 이걸 살아? 와, 어,
뭐야, 와, 이거, 야, 스킬을 안 찍었으면 바로 사망각이었는데.
와,
와, 아, 오, 좀 찔끔했다.
와, 스킬 살렸다, 진짜. 와. 나 오빠 떨어지고 있는 그 오빠 이름을 보는데, <laughs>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우와,
됐어. 오, 야, 좀 이상해, 느낌이. <laughs>
대체 왜 그러는 거야?
야, 여기 가운데 그냥 동그랗게 뚫려 있어. 어, 야, 경치 좋다. 왜 안 올라오냐, 너?
가고 있어.
내 승 밀어, 이제.
가야 돼. 아, 그래도 이렇게 막 빠지는, 막 깊게 빠지고 그런 구조는 아니구나.
모르지. 여기서 텍스처 충돌 처리 안 될 수도 있지.
아, 아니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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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아.
근데 폴리곤으로 막아놓은 것 같아.
한번 해봐봐. 궁금해.
아, 궁금한 사람이 해. <laughs>
아니, 원래 안 궁금했는데, 너가 얘기하니까 궁금해졌거든.
어, 어이가 없네.
아, 아, 이 느낌 좋아. 야, 근데 진짜 이거 구경하는 재미는 확실히 있어.
어, 어, 난 갈래. 어, 다리가 찌릿찌릿하다. 내 손가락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르겠어.
올, 무서워야. 나 일단 내려갈래.
저, 그냥 버리고 와, 기념으로.
어, 저거 뭐야. 야, 너, 너 앞에.
어, 이거 뭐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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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거 보고 있었어.
안 돼. 반응 겁나 웃겼어. 나, 나보고 비웃는 너를 보고 있었는데 너 옆에 두 개 떼하고 있어.
아, 딴 거 보고 있었어. 아, 그, 저 위에 보면 스샷 찍고 있었는데,
야, 야, 부셔볼게.
떠 있을 것 같아.
아니야, 다 내려오겠지.
아, 어, 오, 오.
오, 오, 장관인데, 도미노 마냥.
어, 이건 약간 느낌 있네.
야, 너 뒤에, 너 뒤에, 너 뒤에, 너 뒤에.
아, 또, 또, 또!
아!
아, 나 왜 안 쳐, 나 왜 안 쳐. 나 당황해가지고 앉았어.
뭐야, 이씨, 뭐, 다들 저게 점프하냐?
어, 얘들 왜 이렇게 많이 오냐?
뻘짓거리 하지 말고 움직이라고.
아, 이게 머물러 있으니까 오나 보다.
심장 단련을 해야 돼.
아, 이 단련이 안 돼. 나이 드니까 더 무서워. 진짜로. 진짜 공포 영화도 못 보겠어.
공포영화는 원래 못 봤잖아. 이쪽으로 가봐야 숲밖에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는 그냥 다 숲이겠지? 어, 딱 봐도 저게 앞 건너편은 산이고. 어? 야, 야, 너 뒤에. <laughs> 도망가는 거 보소?
나, 나 왼손이야. 와, 얘네 또 우리 머무르니까 온다 또.
빤스런 하는 거 보소?
아, 나 손에 무기를 안 들고 있었어.
니 뒤에.
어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<laughs> 씨, 짜증나. 아, 짜증나. 어찌 말라고. 아, 짜증나. 잠깐만, 잠깐만.
어, 왜 이렇게 많이 오냐?
너무 뛰어오잖아. 너무 무섭게.
몇 대를 맞아도 안 죽는 거야, 얘네. 뭐 이대로면 내일 엔딩 보겠네. 바로 맞고.